자, 이백사십육 번 한번 보겠습니다. 음, 이 원에 접하고 이 직선의 수직인 두 직선이 X축과 만나는 점을 각각 A, B, Y축과 만나는 점을 각각 C, D를 할 때 네 점 A, B, C, D의 꼭점으로 하는 삼각형 넓이를 구하시오. 자, 일단 뭐 할까요? 이 직선의 수직인 직선을, 어, 기울기를 구해야 되겠죠. 요거 넘어가고 하면은 사와이는 얼마입니까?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십오. 사로 나누면 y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엑스 더하기 사분의 십오가 되겠죠. 요거 수직이라 했으니까 마이너스, 역수하고 마이너스니까 기울기는 이. 기울기가 이고 이거에 접하는 직선의 방정식 y는 엠엑스 더하기 r 루트 m제곱 플러스 일 이런 식으로 하면 되겠죠. 그래서 요거 플러스 마이너스니까 요거는 x절편 요거고 y절편 요거, 요거 x절편은 루트 오, y절편은 마이너스 루트 오. 그러면 이렇게 되는 거죠. 여기가 루트 이 루트 오면 여기가 마이너스 이 루트 오. 그렇죠? 그 다음에 원이 이렇게 있다는 얘기죠. 원이 얼마입니까? 원이 이렇게 있으면 이렇게 접한다는 거죠. 이렇게. 이렇게. 그 다음에 여기 x절편이 마이너스 루트 오, 여기 루트 오 이렇게 되는 겁니다. 이렇게 그린다는 거니까 요 길이랑 요 길이랑 같죠. 이 루트 오하고 오의 관계고, 그죠? 그럼 말은 뭐니까 뭡니까? 대각선 길이 구하고 곱하기 이분의 일. 대각선 길이 구하기. 그러니까 대각선 길이 구한 다음에 이분의 일. 왜? 말은 뭐, 네 변이 길이 같으니까. 그래서 풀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봅시다. 요거는 일 콤마 삼이고 요거는 이 콤마 일인 두 원의 교점 피큐를 할 때 삼각형 오피큐의 넓이를 구하시오 되어 있습니다. 자, 일단은 요 그림에서 보면은 요 피큐의 직선을 구하려면 어떻게 됩니까? 두 원을 빼면 되죠, 무조건. 빼면 두 원의 교점을 지나는 피큐의 방정식이 됩니다. x는 일이다 라고, 여기 x는 일인 게 교점을 지나는 방정식인데 요거의 중심이 일 콤마 영입니다. 그죠? 그럼 결국 이게 뭐야? 반지름이라는 거죠. 반지름. 반지름 루트 삼. 여기도 루트 삼. 여기까지 길이는 얼마입니까? 일이죠. 여기서 여기까지 길이는 이 루트 삼. 높이는 일. 그래서 삼각형 넓이 구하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보자. 원점이고, 그죠? 그 다음에 반지름이 루트 십칠이죠. 직선 이거를 지나는 교점을 지나는 원 중에서 그 원의 넓이가 최소인 넓이. 무슨 얘기냐면, 음, 원점이 중심이고 여기가 루트 십칠 마이너스 루트 십칠이라는 얘기죠. 여기도 마이너스 루트 십칠 플러스 루트 십칠 이렇게 돼 있는데 y는 그래서 기울 일이면서 마이너스 삼이니까 한 요쯤 되겠죠. 이렇게.
이렇게 지나면 두 점이 나오겠죠. 이 두 점을 지나는 원 중에서 그 넓이가 최소다라는 건 뭡니까? 그렇죠? 얘가 지름으로 하는 원이 가장 잘 작게 되는 겁니다. 두 점을 지름으로 하는 거. 주어진 원과 직선의 교점을 A, B라 할 때 두 점 A, B를 지나는 원 중에서 그 넓이가 최소인 것은 선분 A, B를 지름으로 하는 원이다. 그렇죠. 그럼 요거 둘이 연립해서 어, 교점을 구해야 되겠죠. 그럼 x는 사, x는 마이너스 일, y는 사 일, 마이너스 사 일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럼 요게 지름이니까, 그렇죠? 요거의 반이 반지름이 되겠죠. 그래서 요 두 점을 두 점의 선분의 길이를 구한 다음에 그걸 반하니까 반지름. 반지름을 제곱하고 파이 하면, 그렇죠, 원의 넓이가 되겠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 다음에 봅시다. 마이너스 오 콤마 삼, 여기 여기하고 여기하고 거리비가 일 대 삼, 일 대 삼이면 이렇게 원이 그려진다는 겁니다. 한번 해볼까요? 에이피, 비피 대 일 대 삼, x좌표를 엑스와이라 두면 그럼 삼 에이피, 비피이기 때문에 요 공식대로 두 점 사이 거리 공식으로 놓으면은 이렇게 원이 되겠죠. 뭡니까? 마이너스 육 콤마 영이네요. 마이너스 육 콤마 영, 여기가 중심 되겠죠. 그럼 여기 반지름, 반지름이 얼마입니까? 삼. 그러면 이 두 점이 밑변을 했을 때, 그죠? 여기서부터 가장 높은 점은 뭡니까? 반지름이 삼일 때죠. 그죠? 삼일 때 이렇게 연결하면 가장 큰 원이 되겠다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에이비 곱하기 피에이치는 이분의 일 되겠죠. 에이비는 팔 대죠. 팔. 여기서부터까지 팔 센티미터가 되는 거고, 높이는 삼 센티미터 이렇게 되겠습니까? 그죠? 팔 곱하기 삼, 이분의 일 해서 이때가 넓이가 최대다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x제곱, y제곱 이렇게 돼 있고 r제곱, 반지름이 r제곱, r인 원이 있는데 이 점과 이 점을 양끝으로 하는 선분, 선분과 두 점에서 만나도록 한다. 그러면 이 선분과 이, 이 점하고 이 점은 영의 선분이 있죠. 그럼 중심이 영 콤마 영이니까 이렇게 처음 만나다가 좀 더 크면은 두 점에서 만나다가 어디까지? 얘가 마지막으로 할 때까지 커지다가 얘보다 더 커지면 만나지 않게 되는 거죠. 그죠? 그러면 이 직선과 중심과의 거리를 먼저 구해야 됩니다. 아, 여기를 지나고 여기를 지나는 두 점 사이의 거리 공식으로, 아니, 두 점 사이의 거리로, 아니, 두 점을 아니까 직선의 방정식 만들 수 있죠. 그거하고 원점과의 거리. 그죠? 이렇게 구하면 오분의 구. 여기가 오분의 구입니다. 오분의 구보다 좀 반지름이 커야 두 점에서 만나다가 마지막, 그쵸?
이걸 마지막 반지름으로 하는 때 삼이니까, 그죠? 반지름은 최대는 삼, 최소는 오분의 구 되고, 이때는 두 점이 아니고 접하니까 한 점에서 만나니까 등호 없습니다. 이때는 두 점에서 만나니까 등호 있고, 그래서 이렇게 풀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y축의 점 영, a에서 여기에 그은 두 접선이 서로 수직일 때 양수의 값으로 하라. 그러니까 사, 일이면 한 여기쯤 되겠죠. 사, 마이너스 사, 일. 여기서 원인데 루트 십이니까 한 이쯤 되겠죠. 이쯤 되겠죠. 그래서 영, a에서 걷더니 얘들이가 뭐가 된답니까? 수직이 된다는 얘기죠. 수직. 그죠? 수직이라는 얘기는 기울기곱이 마이너스 일. 자, 여기서 그은 접선의 기울기가 m이라 할 때 접선의 방정식은 이렇게 구할 수 있습니다. 근데 그게 어딜 지나죠? 이거와 중심과의 거리가 같죠? 그죠? 중심 사, 마이너스 사, 일하고, 그죠? 어, 주, 이 직선과의 중심과의 거리가 루트 십이 되는 거니까 중심과의 거리를 구하고 루트 십 그러면 이렇게 됩니다. 그럼 m에 관한 이 차식인데 여기서 나오는 근이 뭡니까? m 근을, 여기서 나온 근을 어, 알파 베타라 할게요. 아니면 뭐 엠 원, 엠 투라 해도 되겠죠. 어제 두 근의 모양은 기울기입니다. 근데 기울기가 어찌 돼야 됩니까? 두 근이 수직으로 만나야 되니까 두 근의 엠 원, 엠 투의 곱은 마이너스 일 돼야 되겠죠. 그럼 이 차 방정식에서 두 근의 곱은 a분의 c니까 a분의 c니까 육분의 요게 두 근의 곱인데 그 두 근의 곱이 수직이어야 되니까 마이너스 일이 된다 이런 얘기죠. a제곱 마이너스 삼에서 바로 구하면 a는 삼 이렇게 되겠습니다.